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eck 문화특강 러시아 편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오늘은 3강 주제가 역사입니다. 역사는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복잡한 내용이긴 하지만 나라를 이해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좀 간단하게 제가 해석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러시아 역사에 어떤 주요 시기들이 있을까요? 내용을 소개하고, 그리고 집중적으로 20세기, 21세기 러시아의 역사, 소련 붕괴, 90년대 러시아, 푸틴 정권까지 이렇게 소개하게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러시아에서 일어나는 어떤 사회 트렌드, 애국주의 마케팅과 소비